받고 계신 국민연금도 연말정산 대상인 거 알고 계신가요? 국민연금 연말정산 시 혜택들도 알고 계시죠? 물론 국민연금을 연간 2천만 원 이상 받게 되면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되는 등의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연간 2천만 원 이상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은 전체 수급자의 0.23%밖에 되지 않으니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수급자의 연말정산과 관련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준비했으니 연말정산 시즌을 앞두고 자세히 끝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수급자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 국민연금 연말정산 내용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은 과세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국민연금 납부액과 수급액 모두 과세 대상으로 연금 지급 시 원천공제 후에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말정산도 받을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세금을 내고 있으니 당연히 연말정산 대상도 되는 것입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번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국민연금 연말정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세 대상 연금액을 알아봐야 하기에 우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 기준일 이후 납입기간의 환산소득 누계액을 총 납입기간의 환산소득 누계액으로 나눈 값의 과세기간 연금 수령액을 곱하면 과세 대상 연금액이 산출이 되며 이 산출 금액에 따라 세금 등의 납부가 결정됩니다. 과세 기준일 이후 납입기간은 국민연금법 제17조의 규정에 의하여 계산된 2002년 1월분 이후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환산소득 누계액이란 가입기간 중 매년 기준소득월액을 국민연금법 제51조 제1항 제2호에 따라 연도별 재평가율에 의하여 연금수급 개시 전년도의 현재가치로 환산한 후 이를 합산한 금액을 뜻합니다. 다만 매월 받는 연금액이 66만 5천 원 미만이라면 매월 원천 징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과세 대상 연금액별 연금소득공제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50만 원 이하라면 전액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350만 원 초과하며 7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350만 원에 350만 원에서 초과하는 금액의 40%를 더하면 연금소득공제액이 됩니다. 따라서 700만 원의 연금을 받는 분이라면 490만 원의 금액이 연금소득공제액이 됩니다.
다음으로 700만 원 초과하는 연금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700만 원 초과하고 1,400만 원 이하로 연금을 받는 분들은 490만 원에 700만 원 초과 금액의 20%를 더하면 연금소득공제 금액이 됩니다. 즉 1,400만 원의 연금을 받는 분이시라면 630만 원이 소득공제액이 됩니다. 그렇다면 1,400만 원 초과로 연금을 받는 분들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경우에는 630만 원에 1,400만 원 초과 금액의 10%를 더한 금액이 연금소득공제액이 됩니다. 따라서 2천만 원의 연금을 받는 분은 690만 원이 연금소득공제액이며 이러한 연금소득공제액의 최대 한도는 900만 원입니다. 이 밖에도 기본공제나 인적공제 등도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법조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소득세법 제143조의 4 연금소득세액의 연말정산 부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연말정산 처리 절차에 대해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연금 소득자가 소득 및 세액공제신고서를 제출하면 매월 본인 및 부양가족을 반영하여 원천징수를 합니다. 공단에서는 매년 12월에 연말정산 대상자에게 신고 안내문을 발송합니다. 이후 부양가족 등이 변경된다면 신고서를 12월 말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반영된 소득 및 세액공제 내역을 통해 다음 연도 1월에 연말정산을 실시하게 됩니다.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과 마찬가지로 원천징수액이 많다면 환급을, 적다면 환수를 하게 됩니다. 관련 결과는 2월경에 통지받게 됩니다. 내용이 어렵진 않으신가요? 혹시라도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여러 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연금의 연말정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